78번 매분 5리터씩 물을 채우면 80분 만에 가득 차는 물통이 있습니다. 물통이 있습니다. 일단 물통의 크기를 한번 계산해보자. 물통의 크기는 매분 5리터씩 80분 리터, 이건 분이 되겠죠. 분을 채우면 되는 거니까 얼마가 되냐면 400이 되겠지. 400리터가 되는 거야. 400리터 물통의 크기가. 이 물통에 매분 x리터씩 물을 채우면 y분이 걸린다. 그러면 x리터씩 y분을 채워서 뭐가 돼야 되냐면 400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x 곱하기 y가 400이 되니까 y는 정리해주면 되겠지. 양변을 x로 나눠주면 됩니다. 79번 톱니의 수가 30개인 톱니바퀴 A가 5바퀴 회전할 때 이와 맞물려 돌고 있는 톱니의 수가 X개인 톱니바퀴 B는 Y바퀴 회전한다고 합니다. 이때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여라. 그러면 A가 톱니수가 30개, 여기다 30개, 이건 톱니수입니다. 톱니수가 30개인데 회전수, 자, 몇 바퀴 도냐면 회전수가 5바퀴 돌 때, 자, 맞물려 있는 톱니가 이렇게 있는데, 자, 요거는 톱니수가 X개야. X개일 때 회전수는 Y번 회전한다. 그러면 톱니가 30개가 5바퀴 회전했으니까, 자, 톱니수가 전체 30 곱하기 5만큼 지나간 거고, 여기 톱니수가 X개인 게 Y바퀴 회전하니까 X 곱하기 Y만큼 되는데 그 톱니수가 똑같다라는 거야. 그렇죠? 따라서 XY는 150이 되겠지? 그래서 Y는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80번 부피가 30세제곱센티미터인 원기둥에 밑면의 넓이가 y, 높이를 x라고 할 때 x와 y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옳게 나타내는 것은, 자, 부피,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곱하기 높이 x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이 부피가 되는데 이게 30이 되더라. 자, 다시 한번 써주면 이렇게 되겠죠. X, Y가 30이 된다. 즉 y는 x분의 30이 된다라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높이를 x라고 했으니까 이 높이라고 하는 것은 x는 항상 0보다 커야 돼. 그죠? 높이는 마이너스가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것을 그래프를 그려주게 되면 플러스니까 요렇게 생기는데 x가 0보다 커야 돼. 이쪽은 안 된다는 거지. 0보다 작으니까. 그래서 이쪽 부분만 1사분면에만 그래프를 그려줘야 되는 거야.